네, 이번에는 랩에 씌워져 있는 바나나를 수채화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형태, 그러니까 스티로폴에 담겨 있고 그것을 랩으로 당겨서 팽팽하게 포장이 되어 있는 이제 바나나인데, 우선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자연물이기 때문에 형태 잡는 데에서는 큰 무리가 없었고 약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네요. 약간 대범하게 크게 크게 면에 따라서 빛에 따라서 스케치를 하다 보니 약간 명암도 지금 함께 넣고 있는 과정입니다. 어둠 속에 묻혀 있는 이 두 송이의 그 바나나가 조금 마지막까지 좀 속 좀 썩힐 것 같은데, 일단은 랩에 씌워져 있고 빛에 의해서 어둠 속으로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다른 때보다 많이 그 명암을 또는 연필 선이 많이 들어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랩에 포장되어 있는, 그러니까 반짝이는 질감을 스케치하기 위해서 일부러 남기고 톤을 넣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연필은 지워지는 도구이기 때문에 일단 칠해놓고 지우개로 반짝이는 질감을 스케치를 할 거예요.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주된 반짝이는 광택, 이제 랩이 팽팽하게 당겨지기 때문에 생기는 그 현상, 그러니까 바나나 모서리, 송이의 모서리와 또 연결되어 있는 부분에서 이렇게 팽팽한 느낌을 내게 해주려 그러면 명암과 함께 지우개질로 효과를 내는 방법이 가장 좋기 때문에 지금 그와 같은 방법으로 스케치와 병행해서 반짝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우개질이 쉬울 것 같아도 잘못하면 좀 뾰족한 질감이 좀 안 나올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해야 되겠죠. 자, 이제 톤을 들어가는데 정교하게 스케치한 만큼 조심조심 지금 들어가고 있죠. 좀 너무 조심하는 게 좀 보이네요. 그죠? 그러나 웬만큼 들어가다 보면 다시 이제 배짱이 좀 두둑해지겠죠.
지금 마음먹은 대로 되는 것 같지는 않지만 일단은 밝고 어두운 관계를 나누어 봤습니다. 자, 밝은 부분에 광택을 남기면서 톤을 넣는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죠. 게다가 바나나 한 송이 한 송이에 전부 돌아가면서 면이 있기 때문에 그 면에 따른 또는 밝고 어두운 관계에 따른 색감 변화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때 그 광택을 피해가면서, 물론 비닐 광택은 닦아내는 효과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지난번 소묘에서와 같이 이번에는 맹렬하게 남기는 효과로 한번 있는 그대로 나타내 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세세한 부분, 그러니까 꼭지 부분, 끝부분 같은 경우 랩이 당겨지는 그 느낌, 팽팽한 느낌을 내려고 하면 어떤 톤으로 어떻게 넣어야 될까, 어느 사이에다가 어떤 모양을, 어떤 색감을 넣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해가면서 찔러 넣어야 되기 때문에 재미도 있었지만 되게 좀 성가셨었어요. 자, 이와 같이 끝부분에 광택을 남기면서 칠해야 된다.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닦아내는 데는 한계가 있는데 하이라이트를 남겨놓고 정리를 하는 것이 아주 유리할 때가 많죠. 그래서 일단 한번 이번 그림에서는 비닐 질감에서 되도록이면 닦아내지 않고 그냥 남기는 기법으로 하이라이트 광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나나에다가만 심칠을 하다 보니 지금 밑에 그림자하고 그 다음에 스티로폴 용기를 전혀 지금 챙기질 못하고 있죠. 그만큼 한 부분에 이제 너무 매달리고 있다는 이야기인데, 어쨌든 흥미롭게 지금 진행은 돼가고 있으나 이제 스티로폴 용기 관심을 좀 갖기 시작했네요. 자, 이제 어두운 부분, 그 다음에 스티로폴 용기 밑에 바닥 그림자 상당히 중요한데 이제야 손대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꼭대기에 있는 광택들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기다란 형광등 모양 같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비춰져 가지고 약간 구멍이 뚫린 것처럼 좀 모양이 좀 사납긴 한데, 그러니까 사실대로 하려고 하다 보니 또 그렇게 됐으니까 양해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밑에 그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두 송이의 어둠 속에 있는 바나나가 조금 어둡게 지금 보이고 있는데, 실제 그림은 약간 색깔이 좀 있는데 요거는 조금 화면에서 어둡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것도 기술이니까 일단은 전체적으로 이제 그림자와 함께 그 다음에 크게 크게 빗나가지 않도록 전체적으로 이제 묶어내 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이제 종반에 다다랐고 끝마무리에 이제 들어갔는데, 오늘은 뭐 큰 무리 없이 진행이 됐고 광택 효과가 재밌게 진행이 된 거로 보입니다. 여러분도 즐겁게 감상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